네, 이렇게 저희가 열린 음악회에서 저희 무대를 보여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네, 저희가 이렇게 데뷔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이렇게 멋진 열린 음악회라는 멋진 프로그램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죄송해요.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어. 네. 마그네틱을 많은 사람분들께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도 하루하루 좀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무대는 럭키걸 신드롬이라는 곡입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세요. <laughs> 완벽한 날씨 To the issue guide, child c'est I do, I do don't a pink on so curious, so fabulous, like a black coaster なるほどね。<music> 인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알리시입니다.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알리스의 이번 컴백 타이틀곡, 빌려온 고양이였습니다 네, 음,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네. 음, 네, 그럼 저희 다음 곡, 체리씨, 들려드리겠습니다. 재밌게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stop me i like you i'm a turnmate now my soul's you hand my mind now the portal be nigh i can't stand myself i'm a selfish and you only me my passion taking ease on me worship making soldier On top, cherish, 내 욕심을 원해, you mind. 애써, 달써 너의 표정에 개미를 타올라, 한적한 직진을 해.